이재명 대표 부친의 안동에서의 엽연초 수매대금 횡령 의혹이었습니다. 그 부분은 제가 수년에 걸쳐서 취재를 하고 관련자 증언을 듣고 그 마을을 직접 가고 이재명 씨가 살던 마을에 몇 차례나 가서 소위 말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심층 취재를 했습니다. 취재한 결과였고 그리고 안동 사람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하거나 반박할 증거가 있다면 언제든지 이재명 대표 가족과 뭐 그 증거에 대해서 증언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확실한 부분은 1987년 이재명 씨가 검사 15로 안동지청에 사법연수생으로 연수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이재명 씨가 검사 15였을 때 그 빚독촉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이 가서 안동지청에 가서 항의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나 당시에 이재명 씨가 어떻게 한지는 본인이 더 잘 알 겁니다.